저에게 차는 소통의 수단이자 통섭을 위한 중요한 환경입니다. 차를 통해 일상의 짐을 내려두고 가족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회색빛 사회에서 편안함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느린 시간의 공간을 만들고 싶습니다. 모녀가 함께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일상에서 멀지 않은 곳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딸아이로 인해 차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원광디지털대학교에서 차를 배우고 있는 차문화경영학과 이공학번 한상희입니다. 저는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차를 소개하고 티푸드도 함께 만드는 수업을 하며 즐겁고 재미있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양한 경험으로 인생이라는 스케치북에 다채로운 색을 담으려고 노력하는 차문화경영학과 이십사 학번 조예진입니다. 직장에 다니면서 어머니와 함께 원디대에서 공부하며 새로운 색을 채워가는 중입니다.
예전에 딸아이가 제주도에서 일하게 돼서 떨어져 지낸 적이 있었는데요. 음식을 옆에서 챙겨줄 수가 없어서 고민하다가 꽃차를 배워 보내준 적이 있었어요. 차에 대해 심도 있게 배워서 딸아이에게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 커서 차를 알려주신 꽃차 선생님의 소개로 원디대에 입학하게 되었어요.
재학 중이신 어머니께서 일상에 지친 제게 차를 내려주시며 저를 되게 위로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저도 많은 사람들한테 따뜻함과 초록빛으로 힐링하는 시간을 나누어 주고 싶다는 그 마음에 다시 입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으로도 차를 배울 수 있도록 컨텐츠가 잘 구성되어 있어서 쉽고 흥미롭게 배울 수 있었고 질의응답을 통해 수업의 질이 높아지는 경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 줌으로 하는 실시간 특강을 통해 더 배우며 전국에 계신 학우님들과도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온라인이어도 본인의 적극성만 있다면 오프라인 대학에 있는 학과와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차문화경영학과에서는 차에 대해 기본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제다 실습, 품평, 오프라인 특강, 선다 의뢰, 차문화 유적지 탐방, 차축제와 연관한 엠티, 각 지역별 특성 행사, 신입생 환영회 등 다양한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분기별로 지역마다 컨셉을 잡아 자체 행사도 실시하고 있으며 친목 도모뿐만 아니라 지식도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평소에는 서로의 일상이 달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었지만 엠티를 통해 함께하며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모녀를 대학생이라는 단어로 끈끈하게 연결해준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한 가지 수업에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수요에 맞춘 수업을 들으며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배운 지식을 가족들에게는 물론 여러 사람들과도 소통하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회색빛 사회에서 편안함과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느린 시간의 공간을 만들고 싶습니다. 쉼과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모녀가 함께 복합 문화 공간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꿈입니다. 각 공간마다 책도 읽고 목공을 하고 요가를 하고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일상에서 멀지 않은 곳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원광 디지털 대학교란 앞으로 나란히입니다. 훌륭한 교수님과 열정 가득한 선배들의 등을 보며 저도 그 뒤를 따라 두 손을 올려 바른 길로 열정을 담아 걸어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의 뒤를 따라 딸을 포함한 후배들도 함께 성장하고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나에게 원광 디지털 대학교란 앞으로 나란히입니다.
나에게 원광 디지털 대학교란 팔레트입니다. 원광 디지털 대학교는 제 인생의 또 다른 색상을 칠할 수 있게 도와준 곳입니다. 저는 요즘 원디대에서 잠시 여유를 갖고 제가 좋아하는 색으로 조금씩 물들이고 있습니다. 저 자신만의 색상과 어머니와 함께하는 색상, 좋아하는 차의 색상 등 많은 것을 보고 배우면서 윤슬처럼 빛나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원광 디지털 대학교란 다양한 색상을 담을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컴퓨터로 공부하는 게 걱정돼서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일단 입학하세요.
똑같은 일상에 다른 색을 입히고 싶으신가요? 원디대에서 새로운 색을 찾아보세요. 일과 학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원디대 적극 추천합니다. 원하면 누구든지 이룰 수 있는 곳, 원광 디지털대학교로 오세요.
원하면 누구든지 이룰 수 있는 곳, 원광 디지털 대학교로 오세요.